안녕하세요. 전 세계에 계신 CBN 청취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12월 5일 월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절대로 너무 늦지 않았다입니다. 목사님께서 주제 말씀 읽어주시겠습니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기었으니. 요한계시록 21장 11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140장 나의 참된 친구 되신 구주 예수 듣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나의 참된 친구 되신 구주 예수, 너는 그의 사랑 알고 있느냐? 그가 나를 바른 길로 이끄시네. 다른 친구 할 수 없었던 그일, 주님 외에 다른 친구 없네. 주와 같은 친구도 없네. 나를 죄악에서 구원하셨으니 그의 사랑 크셔라. 내가 나의 주를 처음 배울 때는 나의 맘엔 죄가 가득하였네. 사랑으로 나를 품에 안으셔서 옳은 길을 내게 가르치셨네. 주님 외에 다른 친구 없네. 주와 같은 친구도 없네. 나를 죄악에서 구원하셨으니 그의 사랑 크셔라.
매일매일 나의 맘이 새로움은 주가 나를 사랑함을 알밀세. 죽을 나를 구속하신 참된 친구, 그와 만날 기쁜 날을 그리네. 주님 외에 다른 친구 없네. 주와 같은 친구 또 없네. 나를 죄악에서 구원하셨으니 그의 사랑 크셔라.
오늘 기도력은 나이는 숫자에 불과할 뿐이고 예수님을 전하고 싶으면 언제든지 전할 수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기도력에 있는 말씀입니다.
코로나19로 영국이 휘청거릴 때 뜻밖의 영웅이 나타나 용기를 주었다. 그는 제2차 세계대전 참전 용사이자 이제 99세가 된 토머스 무어 대위였다. 그는 인도와 미얀마에서 복무했다. 고관절을 다친 그는 영국 의료보험 제도의 혜택을 받았다. 고관절을 다쳐 자신의 말마따나 영국 의료보험의 환상적인 서비스를 받고 감동한 무어 대위는 영국 의료보험을 위한 모금을 시작했다. 다가오는 100번째 생일까지 집 뒤뜰을 100번 걷기로 한 것이다. 총 2.5km 정도 되는 길이었고 하루에 10번씩 열흘간 걷기로 했으며 목표 금액은 1,000파운드였다. 그런데 한 달도 지나지 않아 3천만 파운드가 넘는 금액이 걷혔고 최종적으로 4천만 파운드가량이 모였다. 토머스 무어경은 엘리자베스 여왕에게 기사 작위를 받았고 6개월 뒤 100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 100세 생일에는 그의 목소리가 포함된 곡이 영국 팝송 차트 1위를 기록하며 영국 최고령 차트 입성에 성공했다. 토머스 대위는 나이가 숫자에 불과함을 입증했다. 신앙을 전하는 일도 마찬가지이다. 개인 전도는 젊은이의 전유물이 아니다.
우리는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 우리의 육체와 정신이 쇠퇴하는 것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혈기왕성한 젊은이들에게 그 자리를 넘겨주고 은퇴하는 경우들이 허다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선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 단순하지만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참전용사인 99세가 된 토머스 무어데이는 코로나19로 휘청이던 영국 의료보험을 위해 모금을 시작합니다. 99살이란 되는 노령에도 불구하고 그의 선한 뜻을 꺾기에는 나이가 전혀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는 다가오는 100세 생일까지 집들에서 100번 걷기로 한 것입니다. 그 결과 한 달도 지나지 않아 485억 원이 넘는 금액들이 모금되었고 최종적으로 640억 원 가량을 모으게 되었습니다. 토머스 데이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함을 스스로 증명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전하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80세라는 나이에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도 80세가 넘는 시점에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나이는 숫자에 불과함을 볼 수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력에 있는 말씀입니다.
나는 2년 전 레리를 처음 만났다. 그의 멋진 지팡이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왔다. 그는 영혼 구원을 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매일 기도했는데 지팡이가 접촉의 매개체임을 알게 되었다고 말했다. 그가 디자인한 전도지에는 지팡이 사진과 함께 성경 이야기, 개인 간증, 목회자 연락처 등이 들어있었다. 레리의 독특한 지팡이에 누군가 관심을 보이면 그는 전도지를 나눠주었고 읽은 뒤 궁금한 점이 있으면 연락하라고 했다. 그 당시 레리는 94세였다. 예수를 전하고 싶은가? 여러분은 절대로 너무 늦지 않았다.
지팡이로 예수님을 전할 수 있다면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레리는 지팡이를 매개체로 예수님을 전도하였습니다. 힘과 젊음이 예수님을 꼭 전도하는 일은 아닙니다. 내가 가진 작은 것들이 예수님을 전하는 매개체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전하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작은 것부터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작은 것을 매개체로 삼고 예수님을 전하신다면 성령께서 그 일을 도우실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지금부터 최선을 다해 예수님을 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사실을 말씀을 통해 배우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작은 것들을 매개체로 사용하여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한국연합회 세계선교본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특별히 말레이시아 사바 지역의 교회 개척 프로젝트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의 복음을 위해 최선을 다해 교회를 세우려고 하오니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 지역에 예수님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